어, 피부과에서 보통 행해지는 여드름 치료는 크게 이제 약물의 복용하고 그 다음에 어, 외용제의 도포, 국소 외용제의 도포, 혹은 거기에 레이저나 뭐 스킨케어 같은 관리의 방법, 이렇게 크게 <laughs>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첫 번째 이제 약물의 복용은 어, 세균 증식을 억제한다라는 개념으로 항생제를 복용하는 방법도 있고, 보통 이제 여드름 앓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로아큐탄이라는 피지 조절을 억제하는 것, 이거는 비타민 에이 유도체라고도 얘기하고요. 이제 세, 그 세포의 분열을 억제하여서 피지를 분비하지 않도록 하는 약물이거든요. 그런 약물을 복용하는 법, 그 다음에 혹은 뭐 이도 저도 안 되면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는 거, 혹은 호르몬을 조절하기 위해서 이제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, 뭐 이런 경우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국소 외용제의 도포는 뭐 살리실산, 뭐 글라이콜릭산 이러한 가벼운 산으로 이제 어 각질층을 연화시켜서 피지를 조절하게 할 수 있는 방법, 뭐 외용제, 그런 외용제를 쓰는 방법도 있고, 뭐 항생제가 함유된 외용제를 씀으로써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염증을 억제한다라는 것들도 있고요. 이제 그 밖에도 뭐 레이저라든지 뭐 가볍게 피부의 압출이나 뭐 수분 관리 뭐 이런 관련으로 해서 피부 관리에만 초점을 맞추는 방법, 뭐 크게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요. 문제는 이제 여드름이 어 왜 생겼느냐, 그리고 어떻게 생겼느냐에 초점을 맞춰봤을 때 이러한 모든 방법들은 이제 염증이 생겨진 상황에서 염증을 억제하고 진정시킨 데는 탁월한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암만 피지 조절을 억제시키고 피지가 나온 것을 닦아내고 그다음에 염증이 생기면 항생제로 어, 염증을 진정시키고 하더라도 왜 그러면 피지가 과잉 분비되어서 여드름이 생겼는지, 어, 혹은 왜 얼굴에 열이 나서 생겼는지, 왜 호르몬이 불균형이 일어나서 여드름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제 치료가 되지 않는다면 이제 증상이 억제되고 피부과 치료가 끝난 이후에 또 여드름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드름은 어, 증상을 억제하고 진정시키는 표적, 표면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어, 이러한 근본적인 원인이 왜 피지 조절이 증시되, 증식되고 왜 호르몬이 불균형이 영향이 일어, 일어났는지 등등에 대해서 어, 원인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치료하는 방법 도 반드시 필요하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체질을 진단하고 생활을 교정하고, 그다음에 치료 후에는 그런 생활이 교정된 것을 쭉 유지함으로써 재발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.